사고 한번 나야 되는데. 어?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아니, 뭔가 왜 이렇게 긴장이 되지? 오늘 닉변빵 일 대일 대결을 준비했습니다. 상대는 이제 저랑 조금 실력이 비슷한 여성분이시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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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다히님. 방금 다히님 팬분이 창봉님 빤스런 했나? 뭐 이런 채팅이 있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약간 좀, 좀 그렇네요. <laughs> 오늘 리벤지 매치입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진짜요?
복수전이에요, 복수전. 제가 실력이 저번보다는 그래도 안 는 것처럼 보여도 이게 조금 올라왔거든요.
네. 네네. 아, 근데 저도 창봉님 영상 자주 보는데 이게 달리시는 게 진짜 예전이랑 많이 다르시더라고요. 저 너무 <laughs> 지금 긴장돼.
그런 분이 아까, 그런 분이 아까 뭐 내가 이기면 변 관련된 아이디로 바꾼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합니까? <laughs>
<laughs> 그걸 언제 들으셨지?
아니, 나도 어차피 생각해놨는데 저는 좀 그 젠틀한 name을 생각해놔서, 예, 좀 젠틀한 name이에요.
<clears throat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네. 아, 진짜요?
그래서 뭐 부담 없이 이제 지셔도 되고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.
예. 아, 그래, 오늘 룰이 오 판 삼 선승에 첫 번째, 둘째 판은 고정이에요. 예, 시청자분들을 생각해서 국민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판은 고가로 손을 풀고, 두 번째 판은 노익으로 빡세게 달려주고, 그리고 삼, 사, 오 판은 공평하게 인기 랜덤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일단 오늘은 저 좀 빡겜 해야 되니까 디코 좀 끄고 갈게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예, 초대 좀 부탁드려요. 건승을 바랍니다.
네네네.
가보자. 아, 아 오셨네요.
아, 뭘 세 판 만에 끝나.
가보자고! Let's get it!
나 진짜 요번 컨텐츠는 나 진짜 웃음기 딱 빼고 진짜 빡겜합니다. 진지하게 할게요.
그렇지. 생각보다 깨끗하게 플레이하는 유저는 아니거든? 다히님이? 감안해서 해야 돼. 와, 절단 날 뻔했다. 가자.
드랙거리 주면 안돼. 봤지? 컷!
무징 고수군요.
<laughs> 다히님 괜찮아요?
네네. 핸디캡이에요, 창봉님.
<laughs> 와, 나 어이가 없네. 너무 내가 제가 좀 빡게만 게 아닌가 싶어서 걱정돼서.
마음이 편안하시죠, 지금?
<laughs> 어, 오케이, 확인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바로 갈게요. <laughs> 뭐 핸디캡 주셨다고 하니까. 자, 두 번째 판 노익 쫄깃쫄깃하네. 핸디캡을 저렇게 빡세게 준다고? 자, 차분하게 가자. 살짝 부딪히긴 했는데 괜찮아요. 로프 반도. 오오오, 와, 저 세상 갈 뻔했다, 씨. 아, 이거 벌릴 수 있었는데 내가 실수하는 바람에 거리를 줘버렸다. 오, 쫓아왔어. 아, 잠시만. 아, 가능성 있다. 상대방도 절었어. 나도 절었다. 알지? 노익, 오, 노익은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다. 아, 솔직히 아쉽네. 예, 아쉽네요. <laughs> 어, 이제 핸디캡 한 번씩 줬으니까 본실력 꺼냅시다. 우리 우리 둘 다. 아, 오케이. 이 맵은 가능성 있다. 나이스. 왜 절로 가지? 아, 뭐야. 사고 한번 나야 되는데. 어? 야, 이건 아니지. 그렇지. 알지? 이거 저기 송곳에서 한번 찍히면 끝이다 이거. 아니, 왜 나만 타겟팅 하는 건데? <laughs> 아니, 아니 매수한 거 아니야? 승패패 승승. 자, 가자. 이 대 이 갑시다. 아, 가자 진짜로.
오우씨. 방금 약간 치기 노렸나? 와 진짜 씨. 잡을 수 있지? 런민기라 생각해. 어? 그렇지. 뭐야? 아니 뭐 여유야? 나도 여유 안 부렸어? 어? 나도 부렸다. 아 기분 나쁘네. 날 봐줬어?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. 승부는 뭐 제가 졌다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, 내기는 냉정하게 가야 합니다.
뭐 봐준 거, 뭐 실력적인 부분은 제가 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미 결정 났어요. 하지만 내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이기면 확실하게 가겠습니다.
본때를 보여드릴게요. 봐준 죄. 내기 걸려있기 때문에 저런 거 뭐 얄짤 없. 무슨 맵이야 이거. 깔끔하게 승복하겠습니다. 에, 약속대로 바꾸겠습니다. 아 저거 진짜 레어 닉인데, 카러플 전섭에 하나밖에 없는 닉인데 이거 지금. <laughs> 아 뭘 자극적인. 시즌 칠까지 쓰겠습니다. 아, 저, 아, 저거는, 저거는 솔직히 저, 그, 아, 이거는, 이건 너무 재미없다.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. 저 유부남임. 자극적인 거 주세요. 토 안 달고 바꾸겠음. 다 힘이 참. 아, 이제 부끄러워서 게임 어떻게 하냐. 아, 여보세요?
아, 창봉님.
네.
<laughs> 아직 안 바꾸셨죠, 닉, 닉네임?
바꿨어요.
어, 바꾸셨어요?
네, 바꿨어요.
어, 바꾸셨네요?
네. <laughs>